로봇 행동을 추상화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는데요. 수많은 경로를 직접 가보지 않고도 내가 어떻게 길을 찾아가야 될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로봇 노동자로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디하이브의 대표 김재혁입니다. 저희는 이제 로봇 노동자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자 하는 미션을 갖고 로봇에 올인해온 팀인데요. 수많은 로봇 시스템들을 서비스 맞춤형으로 만들어 보면서 공통된 아키텍처를 고도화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로봇이 노동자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구성 요소들이 필요할 것 같나요? 저희는 다음과 같이 보고 있는데, 먼저 물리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하드웨어, 그리고 사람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작업 수행 능력입니다. 작업 수행 능력은 뭔가 일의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작업 노하우, 아니면 예외사항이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일머리 같은 것들로 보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 작업 수행 능력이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대부분의 에이엠알 회사들은 어, 로봇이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 녹화된 경로를 따라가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경로를 따라갈 수 있도록 초기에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경로당 천오백만 원의 비용을 지불해서 사전에 지도 데이터를 구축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서울에서 음식을 배달하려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경로가 필요할까요? 십이만 개의 식당, 그리고 사백만 개의 가구, 총 오천억 개의 경로를 사전에 수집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비용 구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회사들은 규제를 핑계대고 이제 원격에서 로봇 한 대당 한 명의 인원을 붙여가지고 수년간 데이터 수집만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이 피오씨 이상으로 못 넘어가고 있습니다. 디하이브는 이제 로봇의 작업 수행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로봇의 뇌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여기에 좀 더 집중을 했습니다. 저희는 먼저 이제 로봇이 외부 환경을 더 잘 감지할 수 있도록 센서 단부터 직접 구축을 해왔는데요. 저희는 이제 저가의 웹캠이라든지 아니면 공장 안전 센서에 쓰는 라이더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복합 센서 플랫폼을 구축하였고, 이는 이제 장애물을 한 사십 미터 거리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오차로 알 수 있도록 고도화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로봇이 공간과 위치를 추정하는 역량을 사람처럼 빠르게 학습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는데요. 이는 이제 내가 로봇을 위해서 설계도면 형태의 정보와 랜드마크를 주는데, 이건 일종의 그 저희가 지금 코엑스 백삼 호라는 공간 안에 있고 제가 무대로부터 어디, 그리고 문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추론해서 자기 위치를 정밀하게 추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달부가 배달하기 전에 사전에 지역을 탐방하듯이 로봇한테 이, 삼 일 정도의 시간을 주면은 실내외 어디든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자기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로봇 행동을 추상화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는데요. 수많은 경로를 직접 가보지 않고도 내가 어떻게 길을 찾아가야 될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아파트 단지의 경우 천 세대의 경로를 전부 탐색할 필요 없이 아파트 동의 일 층, 이 층만 추론을 하면 그 나머지 경로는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 어플리케이션의 자동화 비율이 구십팔 퍼센트에 도달했고, 이는 한 명이서 로봇 스무 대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정도의 역량을 갖췄습니다. 저희는 이제 마이크로마일이라는 영역을 타겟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술 복잡도가 낮은 곳에서 시작해서 점점 복잡한 영역으로 확대를 하고 있고요. 저희 로봇이 갈 수 있는 영역 외에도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 클라우드 오에스를 다른 로봇들 사족보행이라든지 휴머노이드에 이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대그룹과 함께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에 저희의 클라우드 오에스를 이식을 하고 있고요. 다른 회사들과 대비 복잡도가 낮은 환경을 채택했다는 강점 덕분에 수년간 경쟁사들이 알앤디 비용으로 한참 돈만 태우는 동안 저희는 이제 높은 자동화 비율로 수익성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진입장벽을 구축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빠른 확장 속도 그리고 높은 자동화 비율 덕분에 어, 고객의 피드백을 굉장히 빠르게 반영할 수 있다는 점이 이게 높은 수익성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이제 올해 매출 칠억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손익분기를 달성 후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나스닥에 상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단 여섯 명이서 하드웨어 설계부터 자율주행 시스템 그리고 클라우드 단까지 전부 구축해서 로봇을 납품해낸 팀입니다. 저희가 보는 세상은 로봇이 완전히 노동자를 대체하기보다는 좀 더 힘들고 지루한 영역에서 단순한 일들 로봇이 사람과 협동해가면서 노동자의 효율성을 올려주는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